오바댜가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가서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아합에게 가서 그렇게 하라 했는데 그렇게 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엘리야의 고백을 듣고서 엘리야의 그 불꽃 같은 자기가 섬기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보고서 그 마음속에도 믿음과 용기가 솟아나게 되었었죠. 잠언 27장 17절을 보게 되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나오면 하나님도 만나지만 누구를 만납니까? 교우들을 만납니다. 친구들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도 뭐 말할 수 없는 복이지만 예배를 드릴 때 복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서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내가 어느 순간 두려움에 빠져 있었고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었지만 그 친구의 신앙과 고백을 통하여서 다시 우리가 믿음이 세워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성도의 모습으로 회복되는 그 목적이 이 교회가 서 있는 하나님이 주신 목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두운 세상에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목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절로 축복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합이 엘리야를 봤을 때 그를 어떻게 여깁니까? 우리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바댜는 그 앞에서, 엘리야 앞에서 똑같은 사람인데 절을 하면서 내 주여 당신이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아주 심한 적개심을, 적대감을 가지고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런 상반된 태도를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존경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아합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틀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틀어지면 그 사람들과의 관계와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판단에도 아주 심각한 왜곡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판단하지 못합니다. 온전하게 똑바로 그 사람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바른 관계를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여 너냐. 정말 이 적반하장이 따로 없죠. 누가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입니까? 바로 자기 자신이죠. 자기 자신과 이세벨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바람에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시는 재앙이 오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책임을 엘리야에게 떠넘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은 남 탓밖에 못하고 비방밖에 못하고 원망밖에 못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 하 24장 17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온 땅에 전염병을 내리시죠. 그때 다윗이 하는 고백입니다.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들은 무엇을 하였나이까? 하나님, 제가 범죄했습니다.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자기를 쳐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물론 그가 범죄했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죄의 종들은 죄의 노예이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회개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리더죠. 하나님, 제가 범죄했습니다.
그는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근데 아합은 정반대예요. 그 모든 책임을 엘리야에게 떠넘기고 자기 죄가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는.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 엘리야가 바로 반박을 하는 것입니다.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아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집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 숭배를 이 땅에 끌고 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노를 발하시고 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않는 재앙을 주신 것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아합과 그의 아버지 오므리죠. 이전의 모든 왕들보다 더 악을 행하여 라고 하나님이 평가하셨습니다. 그 전에도 거미줄 같은 믿음, 믿음이라고도 할 수 없는 그 믿음, 그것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금송아지를 섬겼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다가 그것보다 더 큰 악을 더하여서, 금송아지는 그래도 적어도 그 금송아지가 여호와인 줄을 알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잘못된 것이지만, 그러나 바알과 아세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그 바알을 섬기는, 이제까지 패역한 그 죄보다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악을 행하는 것이 바알 숭배인 것입니다. 온 백성들로 하여금 다 그 바알 숭배로 기울어지도록 만든, 그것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이 재앙이 누구로부터 왔는가? 엘리야 때문인가? 아니면 아합 때문인가? 그것을 밝히는 대결을 벌입시다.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이죠. 함께 하겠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누구로부터 이 재앙이 왔는가? 그것이 엘리야 때문인가 아합 때문인가를 가리려면 무엇이 가려져야 됩니까? 과연 참 하나님이 누구신가? 이것이 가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섬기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신가? 아니면 아합이 섬기는 바알이 참 하나님인가? 이것이 가려지면 결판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갈멜산으로 이세벨 상에서 먹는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 <coughs> 다 모아서 데리고 나오십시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대결을 벌입시다. 누가 과연 참 신인가를 우리가 결판을 내봅시다. 그것을 아합이 수락을 했습니다. 한번 겨뤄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지자들을 다 끌고 이제 갈멜산으로 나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온 백성들이 나와서 이 초유의 이 대결을 지켜보는 그런 이제 싸움이 이제 시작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엘리야가 이 싸움에 이제 본격적으로 돌입하기 직전에 오늘 본문의 마지막이죠. 이 백성들을 꾸짖는 내용입니다. 21절이죠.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너희가 어느 때까지 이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절뚝절뚝 거리느냐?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말하면서도 실상은 너희들의 중심과 너희들의 모든 삶을 다 바알에게 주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꼬집고 있습니다. 머뭇머뭇 하려느냐. 양다리 신앙. 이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믿음이 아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할지는 모르지만 그것은 신앙이 아니다. 여기서 바알들이라는 표현을 쓰죠. 바알 신앙은 바알도 섬기고 아세라도 섬기고 뭐 누구를 섬겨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른 신들을 포용하는 신앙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로서 바알 그 자체로서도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신앙은 다른 신들을 하나님이 용납하지를 않으십니다. 하나님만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받을 만한 유일한 이름이 되신다. 하나님은 두 마음을 품는 것을 아주 싫어하시고 미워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마음이 나뉘어져서 양다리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을 왜 모르시겠습니까? 아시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지를 못하고 여전히 여전히 무엇인가를 의지하는 그 대상을 품고 사는 것을 왜 모르시겠습니까? 온전한 신앙이 되기 위하여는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받고서 혹은 내 속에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어떠한 다른 내가 사랑하고 내가 섬기고 내가 의지하고 내가 그 속에서 안주하고 안식하려고 하는 그 믿음의 대상이 있는가를 밝혀내는 것. 그것이 돈이든 세상이든 어떤 힘 있는 사람이든 내 자식이든 남편이든 내 아내든 내가 갖고 있는 경험이든 실력이든 내 지식이든 상관없이 내가 의지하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그것을 밝혀내고 그것을 버릴 줄 아는 것. 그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무엇이 덧붙여지는 것이, 무엇이 더하여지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빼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바알을 제거하고 아세라를 제거하는 것. 그래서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만을 남기는 것. 그것이 진정한 그리고 온전한 신앙을 갖는 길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복을 다 주셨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이 둘로 나뉘어지고 머뭇머뭇 거릴 때가 많다는 데 있습니다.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을 했더니 이 백성들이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한지라. 맞습니다. 지금 여러분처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버릴 것들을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한마디도 대답하지. 입을 꼭 다물고 있어요. 동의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깨닫지를 못하고 얼마나 어리석은 상태에 빠져 있는가. 아멘조차 못하는 그런 영적인 어둠 가운데에 빠져 있는 그렇게 무지하기 그지없는 그들의 상태, 하나님 보실 때 그들을 어떻게 보실까요? 하나님. 그렇게 입을 꼭 다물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실 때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품고 끌고 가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대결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려고. 우리 39절 말씀인데요. 18장 39절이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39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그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던, 입을 꼭 다물고 있었던 그들을 하나님이 버리신다고 해도 그들은 할 말이 없는 그런 입장이고 그런 처지인데도 하나님은 묵묵히 그들을 끌고 가십니다. 그들을 품고 가십니다. 그 무지하고 패역하고 어리석고 어두운, 그리고 아둔하고 우둔한 백성들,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신 줄을 아는 자리로 그들을 이끌어 가시더라. 그래서 그들의 입술이, 그들의 꼭 닫혀 있었던 그들의 입이 열려서 여호와 그는 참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그 자리까지, 그 고백과 간증과 찬송과 영광의 자리까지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붙들림 받아 있음을 여러분 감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뭐 이 사람들과 다른가요? 하나님이 버리셔도 할 말이 없는, 심판을 받아도 우리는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택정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할 수 없기에, 우리가 스스로 고백할 수 없기에, 우리가 스스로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없기에 우리 주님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 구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 주심으로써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 어두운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 굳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물같이 부어 주심으로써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신 줄을 고백하고 찬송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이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우리의 죽을 몸이 영광의 몸이 될 때까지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에 참여하여 영원토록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영화로운 자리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을 믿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아는 자들로서 더 이상 머뭇머뭇 둘 사이에서 절뚝거리지 아니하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버릴 것들을 다 버려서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여 버릴 것들을 버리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선포하며 살아있는 자로 살 수 있는 참 신앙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